드림정보기술입니다. 지금부터 정보화 교육장 환경 개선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정보화 교육장의 문제점은 강의자의 내용을 학생들에게 전달하기가 어렵고 학생의 내용을 모니터 및 지도가 어려우며 개인이 작성한 자료를 발표하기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강의 장비인 드림랩은 강의 내용을 학생 컴퓨터 화면으로 전송할 수 있고 학생 내용을 모니터하고 원격에서 제어가 가능하며 학생 자신의 자료를 자기 자리에서 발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애인이나 노약자를 위한 교육 환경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개선을 통해 개별 학습 및 일체 학습이 가능하고 학생 능력에 맞는 수준별 학습이 가능하며 장애인과 노년층 교육에 효과적입니다. 멀티미디어 강의 지원 시스템인 드림랩은 교사와 학생 간 지연이나 끊김이 없이 완벽한 화상 및 음성 대화, 학생 통제 및 학생 발표 기능을 가지고 있어 교육 내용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고 생동감 있는 쌍방향 교육 환경을 통해 재미있고 다양한 멀티미디어 자료를 활용할 수 있으며 발표식 수업, 토론식 수업, 자기주도적 학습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용법이 매우 쉽고 컴퓨터 기종에 영향을 받지 않으며 XP, 비스타 등 운영체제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완벽하게 동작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정보화 교육장을 비롯한 멀티어학실, 컴퓨터실 및 회의실을 첨단화할 수 있습니다. 드림랩은 조달 등록 및 정부 성능 인증 제품으로 인증되어 40명을 기준으로 구축 비용은 약 2천만 원 정도 소요됩니다. 화상교육 시스템은 위치 추적 카메라를 드림랩에 추가함으로써 학생 클로즈업 및 원격 화상교육에 활용이 가능하여 미국과 같은 원격에서 교실의 카메라를 조작하여 원하는 학생과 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학생의 컴퓨터 내용과 함께 학생의 얼굴을 동시에 선생님 화면에서 모니터할 수 있습니다. 이 화상교육 시스템이 추가된 비용은 40명 기준으로 약 2,500만 원 정도 소요됩니다. 쌍방향 전자칠판인 엑스보드는 선생님의 내용을 이용하여 판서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학생 내용도 전자칠판에서 실시간으로 판서할 수 있는 전자칠판입니다. 드림랩과 연동하여 전체 학생의 모니터를 실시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대기업 회의실, 모둠식 강의실, 어학 및 정보화 겸용 교육장, 다목적 영상교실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컴퓨터실에 드림랩을 추가하여 어학실 겸용으로 사용한 사례와 승하강 모니터를 이용하여 강의실을 회의실과 컴퓨터 교육 및 일반 디지털 교재 활용 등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학생들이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는 강의실 환경을 구축한 내용입니다. 회의실에 사용할 경우 발표는 정해진 발표 장소가 아닌 자신의 자리에서 발표가 가능하고 발표 자료는 원거리의 스크린이 아닌 각자의 모니터를 통해 선명하게 나타나며 참가자 모두가 밝은 조명하에서 편안하게 발표자의 내용을 보면서 토론할 수 있습니다. 드림랩은 서울대학교 사범대학을 비롯한 외국어 고등학교 어학실, 삼성, LG, 포스코 등의 기업 회의실, 의회, 구청 회의실 등 전국 1,700여 곳과 6개국 수출을 한 제품입니다. 귀 기관에 좋은 교육을 할 수 있는 첨단 시설을 갖추어 효율적인 교육을 진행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를 위하여 드림정보기술 모든 임직원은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